안녕하세요. 고산자연인입니다. 아, 뭐, 뭐야, 고사리 꺾으러 왔습니다. 일단 오늘 고사리를 꺾고 다롱이 왔구나. 어디 갈 거냐? 아, 꽃송이 버섯. 아, 그게 이 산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어, 찾아나 보려고요. 한 번도 못 봤는데 있겠죠? 야, 이거 벌레 먹었다 이거. 그죠 이거? 이야, 또 며칠 늦게 왔다고 벌레가 먹었네요. 꽃송이 버섯이 어디서 나올래나? 아, 뭐 이것저것 정보를 찾아보니까는 잣나무하고 낙엽송나무 거기서 나온다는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사리 꺾고 낙엽송 뒤지러 가야지. 잣나무하고. 아이고, 또 있네. 아우, 또 어디냐? 아, 나오고 있고. 자, 여기도 나오네. 자, 아이고 참 많이도 나옵니다. 예. 어. 아, 제가 뭐 이거 삶아서 먹어보니까 쓴맛도 없고 똑같던데요? <laughs> 보면 뭐야 이거? 야, 야, 이거 봐라. 우리 동네, 저희 동네 이거 저거 어, 돌집게라 그랬는데 돌집게. 사슴벌레 그 과죠 이게? 떨어지지 말고 가. 에이, 그래, 글로 가라. 지금 바쁘다. 고사리 꺾어야 된다. 아, 여기도 있고. 아, 꽃송이 버섯이 뭐야, 면역력에는 아주 기가 막히다는데요.
한번 이런, 이런, 이 낙엽송, 어? 이, 이 낙엽송, 이거 맞죠? 낙엽송 나무. 여기서, 여기서 나온다는데 뿌리에서. 여기 또, 아, 기대를 해볼 만한 게 이쪽 근방에, 음, 낙엽송 나무가 조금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이구, 뭐 고사리 꽤 많은데요? 어. 어. 또 어딨냐? 아, 또 핀 게, 핀 것도 엄청납니다. 예. 아, 핀 것도 많네. 어, 그러면은, 어, 대충, 대충, 여기 또 있다. 어, 여기, 오, 여기 꺾어, 요거. 어, 올라오는 거 꺾자. 어, 어, 저기 또 있다. 뭐, 이거 금방 지나왔는데, 또 있네요. 그죠? 아, 벌써 이만큼 꺾었어요. 아, 오늘 낙엽송 나무, 아, 낙엽송 나무래. 그 뭐야, 꽃송이 버섯? 아마 꽝 칠 가능성이 많을 거예요. 한 번도 안 따봐갖고, 뭐 어디서 나오는지, 어찌, 어, 웬만한 지식이 있어야지 그래도 조금 딸 텐데. 일단은 무대포 정신. 예, 일단 가서 부딪혀 보는 거죠, 그죠? 예. 아, 이런 나무 보니까 요런, 요런 데서, 요런 데서 여기 뭐 좀 상한 데서 나오더만. 예. 자, 이만큼 꺾었습니다. 음, 가보겠습니다. 일단 예, 나오든 안 나오든. 아, 조금 바쁜데 저도 궁금합니다. 꽃송이 버섯이 어, 어떻게 나오고, 어, 쟤 뭐야? 아, 저놈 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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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 저렇게 숨어 있습니다. 저는 어, 가만 움직이지도 않아, 아주 그냥. 아, 깜짝 놀랐습니다, 저 지금. 어, 형기 저, 이 멀리서 이렇게 보니까. 우리, 우리 아름이는, 이야, 아름이는 데리고 오면 멀리 가요. 예, 쟤는 저렇게 가까이에서만 돌아다니는데, 아름이는 아주 멀리 가갖고 제가 잘 안 데리고 다녀요. 예. 얘랑 다롱이 얘 이렇게 저랑 한 바퀴 돌고, 뭐야, 여기 농장에 오면 이제 그 뒤로 아름이 풀어줍니다. 예.
뭐 너무 멀리 가갖고 아름이는 제가 잘 데리고 다니질 않아요. 좀 붙어 다녀야 되는데 좀 멀리 다니더라고요. 일단 어, 꽃송이 버섯 한번 어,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 처음이라 일단 찾아보겠습니다. 자, 어, let's go 하면 안 돼요. 예. 한국말로 출발. 오, 저게 뭐지? 우와, 영지가 엄청 큽니다. 이야, 요놈, 요놈. 아, 여기도 아주 요 큼지막하게 나오네. 이야. 아, 근데 여기가 어디쯤이냐? <laughs> 일단 안 자랐으니까 놔두고 가겠습니다. 하, 길이 아주 여기 뭐야, 여기 능선인데 아주 반질반질합니다. 여기 사람이 안 다니는 곳인데 어떻게 이게 짐승이 다녀서 반질반질한가, 뭐가 다녀서 반질반질한가. 하, 일단 저는 목표가 꽃송이. 자, 갑니다. 아, 간버섯. 아, 이거, 아, 요거 크니까 요거 하나 따가겠습니다. 간버섯. 간처럼 생겼죠? 그래서 간버섯인지 몰라도, 음, 요거 말려서 물 끓여 먹으면 좋습니다. 자, 가자. 이야, 산딸기가 우와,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이야, 보세요. 음. <laughs> 어우, 너무 맛있는데 이거? 꽃송이 조금 있다가 따야겠다. 먹고 일단. 음. 어, 알이 아주 좋습니다. 굵고, 뭐 벌레도 없고, 그냥 달짝지근하니 어, 이렇게 깨끗하죠? 한 주먹 해갖고. 음, 아, 어떤 거 쉬어. 아우, 아우, 쉬어, 쉬어, 쉬어. 어, 한 주먹만, 한 주먹만 더 따먹고 꽃송이 찾으러 가겠습니다. 한 주먹만. 이야, 자, 야, 끝내줍니다. 맛, 와, 기가 막히네. 음, 뭐야, 알맹이가 아, 뽀덕뽀덕 씹힙니다. 아주 그냥. 음, 여기 또 있네, 이거. 음. 음. 자, 출발. 와, 여기 엄청 많습니다. 이거 봐. 음. 다 산딸기네. 그나저나 저는 가겠습니다. 빨리 봐야지. 빨리 찾아야지. 그죠? 이게 뭔 소리지? 응? 가보겠습니다. 다롱아, 하지마! 다롱아! 안돼, 하지마! 뭐야, 저기 소리가 이... 뭐지? 하지마! 살려줘. 벌써 잡았나? 어, 소리가 안 나네? 다롱아! 이상한 소린데? 처음 듣는 소린데, 나는. 일단. 야, 다롱아! 일로와. 여기 너구리들 새끼가 있는 것 같은데, 네? 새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우리 다롱이가. 일로와, 그만해! 저 또 있나봐. 일로와! 참, 쟤는 못 말리겠다. 가자! 가야지. 파묻어 줘야지, 저거. 아이, 참. 바빠 죽겠는데, 삽도 안 가져왔구만. 저거 어떻게 파묻냐? 에이. 조그마니까 그냥, 뭐, 나무떼기로 땅 파서 파묻어 주겠습니다. 아, 파묻어 주고. 오, 이거, 그때 이거 뭐라고 했는데? 그죠? 하, 엄청 많습니다. 이거 뭐, 요, 다 이거에, 다. 이거 뭐, 뭐, 뭐라 그랬더라? 하여튼. 아, 이러다가 꽃송이 버섯 못 찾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자, 빨리 잣나무 숲으로 가봐야겠. 잣나무 숲으로.
아, 그냥 또 가는데 또 발걸음이 안 떨어집니다. 너무 예쁘게 아주 그냥 깨끗하게, 아, 이렇게 한 주먹만, 한 주먹만. 아, 어, 어차피 밥도 안 가져오고 물도 안 가져왔습니다. 고사리만 꺾고 갈라 그랬는데, 아, 저도 한번 꽃송이 버섯 이 한번 보고 싶어서. 음, 야, 아까 거보다 더 맛있어. 어, 시지도 않고, 아, 달달합니다. 자, 아, 갑시다. 고고 출발. 이야, 이 꽃, 아, 많이 봤는데 꽃 이름은 모르겠네. 이야, 이거 난처럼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하, 가자. 어, 이거, 이거 잔대, 잔대 아닌가? 잔대? 오, 깜짝이야. 야, 아, 놀래라. 잔대 같은데? 에이, 가자, 이. 삽주도 보이고. 하, 꼬숭아! 아, 얘 어디 있냐? 아유. 어이, 목이버섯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 아, 드디어 잣나무 밭을 찾았는데, 아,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지금 시기가 아닌가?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어, 야! 야, 일로 와봐. 다롱이! 일로 와봐. 와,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 야, 일로 와봐. 야, 너 참 대단하다. 야, 어떻게, 와, 몰라, 몰라. 포기, 쟨 포기입니다, 아주. 우리 다롱이 혹시 여기서 뒹굴뒹굴 한 거 아닐까요? 꾸정물인데. 와, 이야, 이게 가만히 요거, 요거 보니까 담쟁이 넝쿨 맞죠, 요거? 야, 쫙 깔렸네. 이게 다 담쟁이 넝쿨이네, 여기. 이야, 이게 소나무에 붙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그죠? 아, 끊었다. 이야, 다 참, 이게 넝쿨입니다, 다. 와.
쟤 괴로워서 저러겠죠? 왜 이렇게 안 잡히지? 괴로워서. 아, 찐득이약을 뿌려주는데도 괴롭나? 다롱아, <laughs> 너 개 맞냐? 아니, 꽃송이 왜 안 나오는 거요 도대체? 아, 참, 지금 나오는 시기가 아닌가? 아닌데 나온다고 그런 유튜브 보면은 나온다고 지금 막 그랬는데. 아, 찾아보자. 왜 투덜투덜대? 가 일단. 아, 저 또 놀래가. 놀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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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야, 참. 다롱아, 우리 꽃송이 버섯 좀 찾아봐. 어? 뭐 누, 누리끼리 애가 하얘갖고 이렇게 덩어리로 돼 있거든? 어? 어딨어? 빨리 찾아봐. 어딨어? 어? 어디야? 아야야야, 어딨어? 야, 너 목욕 한번 진하게 해야겠다. 야, 완전히 아주 그냥 개판이다, 너 아주 개판. 아, 아니 이렇게, 자, 뭐야, 잣나무가 많은데 <laughs> 왜 안 나오는 거야? 가자, 일로 가자. 아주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꼬리 끝까지 새카만해 아주 그냥. <laughs> 잣나무 숲이 어, 엄청난데 아, 안 보입니다. 아, 뭐야, 낙엽송 나무 그쪽으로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잣나무 밭은 없어요. 오, 이걸 보고 깊은 산속 엉달샘이라고 하죠, 이게. 그죠? 아, 이 산골짜기에 물 하나 요거 딸랑 있네요. 아마 멧돼지도 오고 토끼도 오고 고라니도 오고 아마 온갖 짐승이 다 와서 먹을 거예요. 그죠? 캬, 오아시스네. 숲속의 오아시스. 오, 이거 이거 혹시 상황버섯 아닐까? 상황버섯, 아니 저거 뭐야, 평화, 뭐지 그게? 이거 평평한 버섯. 뭐라 그랬더라 그거? 여기서 부러졌네. 이요, 이거 먹는 건가? 뭐 알아야지. <laughs> 가져가지. 아, 와, 갈참나무 어딨냐 도대체. 아, 아니지, 낙엽성 나무지, 낙엽성 나무.
아이고, 아주 그냥 혼자 신났어. 아주 그냥. 뭐 또 발견했나? 저렇게 바쁘게 가냐. 이 밑으로, 아, 제가 가을에 능이, 음, 능이 따는 곳입니다. 이쪽은. 아, 그 낙엽 뭐야 저거 거시기 있나 없나 봤더니, 아이고 참, 여기 산에는 꽃송이가 안 보입니다. 너 꽃송이냐? 이게 꽃송이 아니죠? 아, 여기 나무가 큰 나무가 있는데. 어, 버섯 냄새는 엄청 <laughs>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야, 아이 참 비알이네 여기. 야, 너 위에서 돌 굴리지 마. 어, 돌, 어, 저 우, 웃기네. 야, 돌 굴리지 마. 어, 뭐가 막 내려오길래 봤더니 저 위에서 막 돌이 막 굴러오네. 다롱아, 돌, 돌 굴리지 마. 일로 내려와. 거기 있지 말고. 우리 다롱이 저 좁은 데서 목욕합니다. 저. 목욕해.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라. 이 계곡물이라 엄청 시원할 텐데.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저렇게 목욕을 할 수가 있지? 다 했어? 아, 내려왔습니다. 아, 저 뭐 있나봐. 또 난리치는 거 보니까. 다람쥐 진짜 잡지 마라. 잡았어? 두더지인가? 가자. 쇼하지 마. 가자. 다롱이 기다려. 기다리나 안 기다리나. 잘했어. 어떻습니까? 우리 개 똥개 아닌 것 같아. 앞만 봐도. 어휴. 다롱이 기다려. 잘했어. 어떻습니까? 우와, 너 똥개 아니다 이제. 어? 제 귀만 좀 쓰면 진돗개를 이렇게 해주겠는데. 아이 참. <laughs> 밥 먹네. 먹어? 먹어.
아, 그나마 그래도 물에 들어갔다 나왔다 몇 번 해갖고 깨끗해진 거네요 지금. 아이고 참, 아까 얼마나 개판인지 아주 그냥 아주 실컷 뛰어놀아 갖고 밥도 열심히 먹습니다. 아주 많이 먹어. 서서 먹어. 얹히겠다 너. <laughs> 쟤는 어떻게 맨날 저렇게 먹냐. 참 신기합니다.